안녕하세요, 튜빈입니다. 오늘은 새로운 멤버를 뽑으러 왔습니다. 이 개월 만에 영상이 모집 영상이어서 진짜로 죄송합니다. 아무튼 일단 조건부터 알려드리겠습니다. 첫 번째, 열네 살 이상이어야 됩니다. 두 번째, 목소리가 나와야 됩니다. 마지막은 목소리가 좋아야 됩니다. 저것만 다 가능하면 신청 가능합니다. 마지막으로 멤버들의 한마디 들어봅시다.
네, 안녕하세요. 시베리아입니다. 저희 칠양단에 오실 새로운 멤버분 미리 축하드리고 앞으로 잘 부탁드려요.
안녕하세요, 베이입니다. 드디어 튜빈이 채널이 멤버 모집을 하네요. 이곳에서는 활발한 저 베이가 있고 그 외 멤버들도 다 케미가 좋고 재밌답니다. 멤버들 다 좋으니까 꼭 와주시고 오셔서 재밌는 케미 뽐내주세요.
이 지금 잘, 잘 들릴진 모르겠지만 새로 오실 멤버분을 위해 영상, 아니 녹음 편지를 남깁니다. 우리 사장이 남기라 해서 남기는 건데 우리 류량단에 오신 걸 축하하고 고마워요. 자, 전 이런 말밖에 못하니 이만 이 말을 남기고 빠져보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안녕하세요. 새벽이라고 합니다. 일단 출향단에 오실 여러분들 정말 환영하고요. 잘 부탁드립니다.